시나리오 읽어봤냐?
읽어봤지. 와, 장난 아니던데?
그렇긴 한데 과제를 찍는 영화치고 좀 많이 과하지 않아?
에, 넷이서 찍는 단편 영화에 우리 실력 생각하면 좀 그렇긴 해.
거기 탁과생도 한 명 있잖아. 그 선배 무슨 생각이지 대체?
하휴, 말도 마라. 천재, 완벽주의, 괴팍함, 싸가지. 영화에 관해서는 있잖아. 그냥 완전히 또라이라고 보면 돼.
또라이?
그래, 또라이. 뭐 평소에는 뭐 젠틀하고 좋은 형이긴 한데 작품 한 번만 같이 해보잖아? 아주 그냥 미친놈인 줄 알았. 아, 깜짝이야.
아, 이거 아니구나. 죄송합니다.
아, 늦어서 죄송합니다.
시나리오는 다들 읽어보셨을 거고 혹시 수정사항이 있나요? 그럼 로케랑 예산안 정리해온 거 확인해 보시죠.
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?
네?
아니 그냥 조별과제 하나 찍는 건데 굳이 대공원까지 가야 하나 싶어서.
그럼 그 칠 씬은 어디서 찍을 예상이시죠?
시나리오를 좀 수정하던가 아니면 대충 비슷한 곳에서 뭐 찍을.
그 시나리오 제대로 읽어보시긴 하셨나요? 탁과생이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수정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 또 불가능한 부분이란 게 있는 겁니다.
아니 그럼 그냥 대충
대충 비슷한 로케를 찾자. 뭐 대체 이 근처 어디에 그 대공원이 있는 거죠? 대공원이 뭔지 아시죠?
그냥 저쪽 공원.
그 전에 제가 시나리오 수정사항이 있는지 톡에서도 다섯 번 넘게 피드백 요청했고 좀 전에 와서 또 물어봤던 것 같은데 뭐 탁과생이라 그러는 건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이제 와서 수정은 불가능하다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
그건 그렇고 예산안은 이게 뭐예요? 과제 하나 하는데 돈을 이렇게까지 들여야 되나요?
그 탁과생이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영화 한 편 제작하는데 그 정도면 충분히 저예산입니다. 그리고 그
아, 예. 어쨌든 저는 과제하는데 그만큼이나 투자할 생각은 없네요.
촬영하겠다고 하셨죠?
그런데요.
카메라는 잡아본 적 있으시고?
당연하죠.
저 관둡니다.
선배님.
아유 씨.